안녕하세요. 정 실시간 키나엘입니다. 다이어트. 저 내일 생일인데 그런 기념으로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. 아, 맞다. 학교 숙제. 아, 알았어. 할게. 숙제하기 진짜 싫은데. 그래. 그 방법이 있었지. 혹시 저 숙제하는 거 도와주실 분, 아니 정확히 말하면 답을 알려주실 분이긴 한데, 아, 아무튼. 오, 진짜요? 감사합니다. 수학 숙제거든요. 첫 번째 문제가 어쩌고저쩌고 인전이 바보 메롱메롱이네요. 뭐가 이렇게 복잡하죠? 답 알 것 같나요? 헐, 대박. 신기하네요. 아무튼 두 번째 문제는 어쩌고저쩌고 하나의 메롱인데, 와, 이것도 어렵네요. 감사합니다. 그러게요, 진짜. 저 6학년 175반이에요. 헐, 이럴 수가. 숙제 물어보다가 실친을 잤다니. 근데 우리 반 누구인지를 모르겠네. 아, 리엔이었구나. 바로 옆자리였네. 잘가. 여러분, 사실 제 진짜 이름이 하하엘이 아니거든요. 후후. 만약에 실시간 좋아요 수가 2만 개가 넘으면 진짜 이름을 밝혀보도록 하겠습니다. 예? 아직 말도 안 끝났는데?
뭐야, 진짜네요? 이런 적은 없었는데. 여러분, 무서워요. 그럼 저 이제 실명 공개해야 하는 건가요? 제 실명은 두구두구. 근데 이걸 왜 물어봐요? 네? 무슨 소리세요? 아, 혹시 내가 말하는 게 안 들렸나? 제 이름은... 근데 이걸 왜 물어봐요? 전 두 번이나 말했는데요. 제 이름은 근데 이걸 왜 물어봐요 라니까요? 아니면 너무 특이해서 그러시는 건가? 왜요? 뭔지는 모르겠지만, 엥. 오예, 맛있는 거 짱 많이 사야지. 아, 근데 좀 귀찮긴 한데 5분만 누워있다가 가야겠다. 다녀오겠습니다. 후, 도착. 우와, 뭐가 많네. 일단 저기 혼자서 떨어진 케첩이 불쌍하니까 저건 안 사야겠다. 그리고 난 케이크랑 감자칩 사야겠다.
아, 그리고 고기 사야지, 고기. 고기는 저쪽에 있으니까. 아, 고기 파티네. 근데 생각해보니까 엄마가 무슨 고기 사오라고 말을 안 했네. 그럼 뭐 다 사가야지. 그냥 내가 먹고 싶어서 그런 건 안 비밀. 그럼 이제 다시 집으로 나왔당. 여기. 예. 여러분, 그럼 전 고기 먹으러 이만 가볼게요. 끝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, 장.